제민방송 궁금한 뉴스, 한 주간에 있었던 뉴스 중 가장 궁금한 뉴스를 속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오늘도 제민일보 고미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농가소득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이 제주 지역이 농가 부채가요, 전국 1위라고 하는데요. 그 원인 좀 분석해 볼까요?
1위라고 하니까 일단은 박수를 쳐야 되나 싶지만 부채가 1위라서 박수치긴 좀 그렇고요.
네. 네.
일단 원인을 살펴보자면 지난해만 놓고 보면 자연재해 영향이 조금 컸습니다. 지난해 상반기에는 저희 주요 농산물, 월동채소 중에 양파라든가 마늘이라든가 처리난을 계속 겪었거든요. 이걸 어떻게 처리를 다 해야 될 거냐, 처리를 해달라.
네.
근데 농산물이 농사가 잘 됐거든요. 근데 풍년이라서 너무 물량이 많아서 따뜻한 겨울 때문에 수확 시기도 빨라지고요. 다른 지역 생산량들 맞물리면서 처리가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만 처리하면 좀 괜찮겠다 고 생각을 하고 이제 숨을 좀 돌렸는데 기억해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해 가을에 비가 그렇게 왔어요. 가을 장마.
네.
그리고 심지어 조금 늦은 시기에 태풍이 3번이나 왔다 갔어요. 그러니까 태풍이 세 차례가 이게 연달아 온 경우가 사실 처음은 아닌데 예년에는 여름에 왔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물이 다 빠지고 난 후에 파종하면 됐는데 작년 같은 경우는 그 얘기가 있었어요.
네.
파종하면 비 오고 파종하면 비 오고 물에 쓸리고 더 이상 뭐 파종해야 될지도 모르겠다.
그렇군요. 네.
물 빠지는 거 기다리면 이제 더 이상 지을 농사가 없다.
네. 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힘들었고요.
네.
그것만이었으면 좋겠는데 강풍에 우박까지 순환이었어요.
네.
그래서 작년 이 자료를 좀 찾아보면 제주 농업 최악의 해였다라는 말도 나올 정도로 좀 심각했습니다. 그리고 농업만 힘들었냐고 봤더니 저희 양돈이 우리 제주도 1차 산업 조숙 2위 품목이거든요.
네. 네.
근데 양돈도 아프리카 돼지 열병 때문에 사실 그런 경우 저희 가축 전염병이 돌면 제주는 청정 지역이어서 가격이 좀 올라가야 맞았는데 소비 둔화라든가 이런 분위기가 맞물리면서 가격이 하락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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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그러니까 가격 지지가 안 돼서 이게 무슨 일이냐 다들 당황을 하셨었거든요.
기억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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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같이 맞물렸어요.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 작년에 농업 소득률이 30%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 그러니까 부채 증가세도 사실 전국 1위긴 해도 그 전해에 비해서는 좀 둔화된 상황이긴 했는데 둔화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정들이 있었다는 걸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제주도의 그 농가 소득은 어느 정도 되나요?
일단 통계청이 매년 조사를 합니다.
네, 네.
작년 농가 경제조사라는 걸 하는데 그 내용을 보면 지난해 제주 농가 소득이 4,896만 3천 원.
네.
그러니까 전년에 비해서 한 33만 3천 원이 늘었대요.
네. 네.
전년이 4,863만 원이었거든요.
네.
금액수가 늘어나니까 혀가 꼬이네요.
네.
33만 3천 원 정도 늘었는데 이게 연간이니까 33만 원 늘어난 게 그렇게 티가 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전년 수준으로 유지를 했다. 일단은 버텼다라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음. 네. 네.
근데 전년이 2018년이 저희들 기사를 쓴 게 제가 기억을 나는데 2017년 저희 농가소득 1인당 5천만 원.
네. 네.
처음으로 5천만 원 넘었다 하고 엄청 좋아했었어요.
아, 그랬군요.
축포를 터뜨렸던 그런 시기가 있었는데 바로 다음에 꺾였고요.
네. 네.
그렇죠. 그 다음에도 버티는 수준이었다.
네, 네.
그럼 농가가 느끼는 그런 상실감?
음.
힘들어서 2년 연속 힘든 거잖아요. 좋다가 나빠지면 더 힘들거든요.
네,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좀 반복이 됐고요.
그러네요. 네. 네.
일단 농업소득이 한 전년 대비 4.0% 감소했다고 합니다.
네.
1,527만 7천 원.
네.
그리고 농외소득도 1,732만 7천 원으로 2017년이 저희가 2,879만 원대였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부쩍 올랐었네요. 그때 5천만 원대 갔을 때는.
예, 그때는 농외소득도 괜찮았던 게 6차 산업 지원도 많이 했고 농촌 관광도 막 붐이 일었었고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었던 상황인데 이게 2018년 가서 꺾였고요.
네. 아, 아, 그랬군요. 네. 네네.
2019년에 더 꺾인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그러니까 작년에 가을에 제주도 오면 좋잖아요. 귤도 따고 이런저런 구경도 하고 많이 할 수 있었었는데 작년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기에는 조금 힘들었던.
음,
그렇죠. 가을에 콩타작도 하고 분위기가 있어요. 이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체험도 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진행해야 되는데 태풍이 불죠.
음,
비가 내리죠. 관광객이 안 오죠.
네.
농외소득 올릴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농가소득이 좀 괜찮았다. 전년 수준 유지했다.
네.
버텼던 배경에는 저희들 이전소득이라는 게 있거든요.
네. 음,
이전소득이 관련 집계 후 처음으로 1,000만 원대를 넘어섰어요. 근데 이 이전소득이라는 게 본인이 경영활동에서 번 돈이 아니라 정부나 지자체에서 지원해준 돈.
음, 음,
너무 힘들어서 지원해준 보조를 받은 돈이 1,000만 원대를 넘어섰다.
네.
슬픈 소득인 거죠.
네네.
근데 작년에 저희 하도 비랑 태풍이 이어지면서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해달라고 호소를 했을 만큼 좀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네. 네네.
이게 농가마다 좀 차이가 있긴 했지만 동부 지역이 좀 많이 힘들었고요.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온도차는 좀 있기는 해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면 이전 소득 늘어난 게 딱히 이게 반가운 얘기는 아닌 것 같고요.
음, 음,
또 이제 농가 처분 가능 소득이란 게 있습니다. 그게 3,711만 6천 원으로 이제 저희들 일단 제주도 지역 땅값이 좀 높은 편이라서 처분 가능한 소득들이 좀 올라갔다.
네.
근데 이것도 2017년에는 저희 4,300만 원대였어요.
네.
부동산 경기도 좋았었거든요. 근데 이것이 지금 조금 내려간 상태인데 그래도 2018년보다는 조금 나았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어떻게 보면 전체 농가 소득을 좀 지지하는 그런 역할을 하지 않았나?
네.
그렇게 해석이 가능할 것 같고요.
네.
농가 자산이 9억 원대까지 올라왔어요.
네.
그러니까 전국 평균이 5억 원대인데 저희가 한 4억 원 더 많은 9억 2,180만 2천 원.
네. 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늘었냐 이렇게 살펴봤는데 전년도 한 8억대였으니까 매년 한 억대 정도, 그러니까 앞자리 수가 바뀌어요.
네. 네.
그래서 보니까 일단 땅값이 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 것도 있지만 저희도 이제 고령화라던가 농촌 공동화 문제가 생기면서 이제 정부 차원에서 지원을 많이 한 게 시설 현대화, 그렇죠?
네.
장비를 좀 많이 고급화 시켰어요. 그러니까 이제 농촌에 가면 경운기 보기가 힘들잖아요.
네. 네, 네.
트랙터도 조금 구식이할 정도로 이제 다양한 이제 장비들이 나오기도 하고요.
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금액 올라갔다.
네.
그래서 농업 순생산이 이제 3,161만 4천 원. 그래서 전년 대비 2.2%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그렇군요. 이 전국에서 가장 많다는 제주 농가의 부채 사정, 정확히 금액 좀 알아볼까요?
지난해 제주 지역 농가 부채가 7,512만 8천 원.
네. 너무 큰 돈이에요.
예, 전년엔 7,458만 5천 원이었어요.
네. 수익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거꾸로 됐네요.
그래요.
네.
그래서 한 0.7% 증가했습니다. 근데 그 전해의 자료를 보면 전년 대비 거의 한 14.3%?
네. 네.
그러니까 엄청 증가했던 사정은 조금 좀 가만히 좀 어떻게 보면 진정이 된 게 아닌가 이렇게 보이는데요.
네. 네.
일단 전국 평균이 3,571만 8천 원, 갑절이 넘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 다음으로 부채가 많은 지역이 경기도예요. 근데 경기도가 5,965만 원대.
네.
저희가 훨씬 많죠. 1,547만 6천 원 정도 부담이 컸다.
네. 네.
근데 농가 부담 증가세만 보면 그죠? 지난해 그 난리에 정말 비교적 잘 버틴 것 아니냐.
네.
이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까 농업소득률 떨어졌다고 했잖아요.
네.
농업소득률이 떨어지면 농사를 지을 기분이 안 살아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29.4%, 30%가 안 됐습니다. 근데 이게 농사를 잘 못 지어서가 아니라 좀 하늘 탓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왜 그 시기에 비가 와서라는 얘기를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씁쓸하고요.
네.
2018년에 그렇게 경기가 좀 농가 소득이 좀 낮아졌다고 해도 농업 소득률이 36.9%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보다 못한 거는 좀 아쉬운 그런 부분이고요.
네.
이자 비용들이 조금 줄었대요.
네.
이거 이자, 아까 이전 소득이 늘어나면서 이제 이자 부담을 해야 될 부분은 조금 줄어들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일단 소비 지출이 늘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물가도 오르기도 했고, 농사를 짓는다고 해서 일반적인 소비 활동을 안 하시는 게 아니라서, 근데 이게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반영되는 부분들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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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 농사를 지으려면 비료랑 이제 농약 같은 것도 이제 필요한데 얼마나 올랐습니까?
지난해 제주 평균 농업 경영비도 이제 산정을 하거든요.
네. 네.
그게 3,674만 2천 원. 그래서 전년에 3,309만 7천 원보다 11% 늘었어요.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늘어난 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게 저희 농가 경영 상태를 가늠하는 지표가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농가 경제 잉여라는 게 있는데 이게 지난해 497만 8천 원. 그러니까 농사 열심히 지어서 이런 것 다 소득 제하고 나니까 497만 8천 원 정도 남았대요.
네.
근데 전년이 548만 5천 원 남았었습니다. 그러니까 매달 가계부 써보면 알잖아요.
네. 네.
하루, 한 해, 한 달 한 달 들어오는 돈이 조금씩이라도 줄어들면 힘들잖아요.
네네.
그런 느낌들이 아마 농가에서는 더 크게 느끼지 않았을까. 근데 나가는 돈도 많았더라고요. 보니까 평균 농업 경영비가 전국 평균이 2,417만 원, 2,417만 5천 원인데 그보다 저희가 1,200만 원 정도 더 썼어요.
네. 네.
어디서 많이 나갔나 이렇게 보니까 이제 비료 농약비도 올랐는데 이거는 뭐 전국 상황이니까 그리고 노무비가 <laughs> 올랐어요.
네. 네. 네네. 네.
인건비가 조금 올라서 인건비가 지난해 637만 4천 원, 그러니까 전년 대비 한 90만 7천 원 정도가 높아졌고요.
네. 네네. 네.
농업 부분 보험료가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네. 네.
재해가 많았잖아요.
네.
저희들 가입도 많이 했겠지만, 예, 이게 보장을 받고 난 이후에 산정되는 금액들이 조금 있기 때문에 이게 지난해 131만 9천 원이었거든요.
음. 네. 네. 네.
근데 2018년에는 32만 8천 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제주의 제일 부담 큰 유통 관련 비용이 595만 6천 원이었어요.
네.
그러니까 전국 평균이 203만 3천 원보다 갑절 이상 많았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1년에 한 100만 원 정도 좀 늘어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제주에서는 어쨌든 뭐 해상 운송을 하든 항공 운송을 하든 추가적으로 저희들이 지불해야 되는 돈의 부담이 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 운송비를 최소화하는 공약을 정말 많이들 내셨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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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저희들 보면 총선 때도 나왔던 기억이 있는데 제발 잘 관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농업해가지고서 돈 많이 벌었다는 사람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일부겠죠? 뭐, 이렇게 좀 대규모로 잘 되어 있는 그런 농가 빼고는.
예. 뭐 상품 관리를 굉장히 잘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잘하시는데 제주도는 아직까지도 그 소규모의 영세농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다 이제 뭐 안고 가기에는 이 지금 전체 농업 사정이 좀 이게 좀 만만치 않은 사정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분들이 계셔야 사실 저희가 이제 1차 산업 영역이 어느 순간 없어질 수는 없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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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켜야 되는 그런 의미는 사실 있는데 이게 지키는 거지.
네. 음.
저희가 이거를 보존을 하면서 지탱을 할 수 있는 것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는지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지탱은 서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을 조금 더 하게 하지 않을까.
네.
저희도 뭐 코로나19 때문에 지금도 보면 농산물 처리난 있는데 그 부분 역시도 소비자가 같이 호흡을 맞춰줘야 해소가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다들 힘들다고 하시지만 조금씩 양보해서 좀 신경을 쓰면 풀 수도 있다, 해결할 수도 있다라는 걸 배우는 그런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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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서요, 농가에서 아주 걱정이 크다고 합니다. 등교 수업이 한 달가량 미뤄지면서 급식으로 소비해야 될 농산물이 이제 다 쌓여 있거나 아니면 다 폐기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드라이브 스루나 온라인을 이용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반대급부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19로 농산물 수입이 제한되면서 국내산, 제주산이 조용하지만 관심을 받고 있다는 점을 감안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쿠팡 사이트에서도 제주 특별 농산물 해가지고서 판매까지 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마련하고 있나 보더라고요.
그렇죠. 저희들 제주산 비타민 응원을 한다고 해서 저희들 우한 교민들 오셨을 때부터 감귤이 많이 비타민 C 면역력에 효과가 있다고 해서 많이 제공이 되면서 막판에 감귤 만감류 가격이 생각한 것보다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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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다행이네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사실 있고요. 아까 제가 반대급부 잠깐 얘기하셔서 그런데 우리 이제 가면 체리 이런 거 안 보여요.
네. 네.
그죠?
네.
블루베리나 이런 것들도 수입산이 들어오면 가격이 싼데 그래도 제주산 10,000원 이렇게 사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블루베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예전에는 고민을 했던 부분들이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거를 감안을 하고 소비자가 뭘 원하는지를 찾아서 이제 시장을 만드시면 되거든요.
네.
유통할 수 있는 창구를.
네.
그러니까 조생양파 같은 경우도 예전에는 급식소에 들어가니까 큰 양파가 많이 나갔는데 지금은 급식 대신 집에서 많이 해 드시니까 큰 양파 대신 작은 양파가 많이 나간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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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니까. 네, 네.
그러면 빨리 작은 양파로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기업이나 이런 데는 정말 빠르게 움직이는데 농업은 조금 이게 속도가 느려서, 근데 이것도 이제는 따라가야 돼.
네. 네. 네.
소비자들의 속도를 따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젠 농업을 생산만 했다고 해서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코로나19 때문에 농업에도 정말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2019년 농가소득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